백은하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쉽고 재미있는 영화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배우 연구소 소장 백은하입니다. 이번 주에 만나보고 있는 영화는 우문기 감독, 안재홍 주연의 2014년도 영화 족구왕입니다. 어린 아이들에게 어른들은 곧잘 꿈이 뭐냐고 묻습니다. 의사가 되고 싶은 아이도, 선생님이 되고 싶은 아이도, 혹은 아이돌이나 유튜버가 되고 싶은 아이도 있습니다. 그렇게 사실 질문하는 이도, 대답하는 아이들도 곧잘 꿈이라는 이상을 구체적인 직업이라는 목표로 치환시켜 놓곤 하죠. 육군병장 만기 전역 후 설레는 마음으로 복학한 영화 족구왕의 주인공 만섭에게 같은 기숙사 방을 쓰게 된 선배는 다짜고짜 이렇게 묻습니다.
너 꿈이 뭐야?
아직 생각 중이라는 만섭의 대답에 선배는 공무원 준비나 하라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하지만 입대 전 학점은 2점대에 변변한 토익 점수도 없는 만섭은 무슨 자신감인지 자신의 꿈은 연애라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스펙을 쌓기 위한 전쟁터가 된 대학교. 그저 사회의 낙오자가 되지 않기 위해 기를 쓰고 공부를 해야 하는 시대에 족구를 하고 싶다고, 연애를 하고 싶다고 말하는 만섭은 참 낯설고 이상한 존재입니다.
니네 집 잘 살아? 그럼 뭘 믿고 그렇게 낭만이 흥건하냐? 응? 청춘이 영원할 것 같지. 학교에서 발 빼는 순간에 네 청춘이 네 뒤통수를 칠 거다.
이런 선배의 경고도 만섭에게는 위협이 되지 않습니다. 잘 사는 집도 없고 믿을 만한 백도 없는 만섭은 고깃집에서 불판을 닦고 자판기 청소 아르바이트를 하면서도 오늘도 열심히 족구 연습을 할 뿐이죠. 그에게 족구는 그저 재밌는 것이니까요. 첫눈에 사랑에 빠진 여학생 역시 여자들이 족구하는 복학생 제일 싫어하는 거 모르냐며 충고합니다. 하지만 만섭은 평온한 얼굴로 이렇게 대답할 뿐입니다.
남들이 싫어한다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숨기고 사는 것도 바보 같다고 생각해요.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재밌어하는 일, 그래서 꾸게 된 꿈. 우리는 애초에 꿈을 꾸는 방법을 배워본 적이 없었던 것은 아닐까요? 영화 족구왕은 어쩌면 처음으로 이 질문을 우리에게 제대로 던지는 영화입니다. 넌 꿈이 뭐냐? 백은하의 영화관이었습니다.